자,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ABC에 대하여 A-B 곱하기 C의 세제곱. 자, 요렇게 되는 이걸 만족하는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물었어. 자, 인수분해 잘하면 되겠지, 그지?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A-B의 C의 세제곱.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인수분해 하시면 A-B, A 플러스 B, C제곱. 자, 그 다음에 얘가 되게 기네. 요 녀석을 인수분해 한번 해보면 A, 자, 인수분해 해보면은 여기서 A제곱이 공통으로 들어가네. 그럼 A제곱에 A-B. 그 다음에 요게 지금 B제곱으로 한번 해볼까? B제곱으로 묶어주면 A-B. 이렇게 해서 A-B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돼. 자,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게 A-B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고, 그 다음에 뒤에 뭐가 있냐면 C가 있어. C. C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A 4제곱 마이너스 B 4제곱을 인수분해 하시면 어떻게 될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지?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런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또 인수분해가 뭐가 되니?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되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라고 써볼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자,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됐고, 그 다음부터 보니까 뭐가 들어가니? A 마이너스 B가 다 공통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A 마이너스 B로 묶어내볼게. 자, A 마이너스 B로 묶었더니 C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C 플러스 A 더하기 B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정리가 됐어. 자, 여기까지들 다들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또 뒤에 거를 인수분해 해야 되겠네. 뒤에 거를 인수분해 하려고 봤더니, 자, 여기 C제곱으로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그럼 C제곱으로 묶어서 C-A-b가 되고요. 이렇게 두 개 항이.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묶어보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공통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를 마이너스에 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묶어주면 여기가 C가 남고, 그 다음에 뒤에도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네.
아름답게 됐어, 그지? 그 다음에 a-b에 또 누가 공통으로 들어가? C-a 마이너스 b로 또 묶어주니까 여기 뭐 남아? C제곱 남고, 이거 묶어주니까 그 다음에 뒤에가 얘가 남는데 얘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다들 정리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정리가 되셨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야. 그런데 그게 최종적으로 뭐라고요? 그게 최종적으로 0이 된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게 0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된다는 거야. 자, 첫 번째 a-b가 0이 된다라는 것은 a와 b가 같아지는, a와 b가 같은 무슨 삼각형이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0이 된다라고 하면 c는 a 더하기 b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삼각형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요, 여러분. 삼각형을 만족시키는 조건이 뭐냐면 어느 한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삼각형이 아예 안 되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조건은 버리시고, 자, 그다음 세 번째 조건 보시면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이 된대. 그럼 c제곱이 뭐가 되겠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되면 얘는 뭘까? 빗변의 길이가 뭐인? C인 무슨 삼각형이 된다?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될 수 있는데 빗변이 무엇이다? C다. 자, 그래서 빗변의 길이가 C인 직각삼각형이 되거나 또는 A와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